자, 태풍 파열볼트 아, 열심히 달렸어요. 지금 구십사 레벨이고요. 어, 경험치는 지금 거의 초기인데 좀 많이 죽고 있습니다. 예, 죽으면서 조금 약간 강인함을 테스트해보고 있기도 한데, 이 마술의 수호 쉴드가 또 높기는 하지만 취약점이 아주 없는 건 아니에요. 뭐 점화나 출혈 이런 거에는 또 좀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보완을 하려면 약간 레벨도 그렇고 뭐 세팅도 그렇고 약간 또 보강을 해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자, 하지만 일단은 우리가 세팅을 하시고 아틀라스 진입하시면서 어느 정도 파밍을 하셔야 될 세팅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너무 과투자하지 않는 선에서. 그래서 아, 요 정도 세팅 맞추시고 어, 파밍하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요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그 기준이 뭐냐면, 그러니까 뭐 우버보스나 매핑 보스나 너무 이렇게 몸을 비틀면서 잡지 않을 정도? 그러니까 이제 제쉬트 같은 경우도 어, 패턴을 보지 않고 어, 정리처형 건 다음에 바로 그냥 정리가 가능한 수준으로 좀 편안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러니까 그 정도 컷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요 세팅으로 이제 파밍하시면서 뭐 헤드헌터도 사고, 뭐 목걸이도 정신력이랑 스킬 레벨 붙은 거 사고, 뭐 투구도 좋은 거 쓰고, 옷도 좋은 거 갈아입고, 무기도 좋은 거 쓰고, 이런 식으로 어, currency를 모아야 되겠죠. 그래서 어, 파밍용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약간 좀 더 이전의 스타터보다는 약간 더 업그레이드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는 너무 과투자하지 마시고요. 여기에서 파밍을 하셔서 한 파츠씩 바꾸시길 권장을 드립니다. 자, 일단은 스킬 젬 살펴볼게요. 폭발성 사격에는 빠른 공격, 다중사격, 투사체 가속, 아르준의 메달, 라키아타의 흐름인데, 라키아타 같은 경우에는 매핑 때는 이렇게 껴주시고요. 보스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swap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매핑할 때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어, 투사체 가속 같은 경우는 속도 증폭도 달려있는데 이제 사십 퍼센트 확률로 관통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원래 기존에 있던 관통젬이 빠지고요. 대신에 그러면 사십 퍼센트만 챙길 거면 관통을 왜 챙기냐라고 할 수 있는데, 노드로 나머지 퍼센트를 할당을 합니다. 그래서 관통 확률이 백 퍼센트예요 지금.
이렇게. 그래서 지금 우리가 폭사를 쏘게 되면요, 어, 일단은 몹이 강해지기도 했고 효과 범위 세팅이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헌터를 지금 사용하지 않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더욱 이 때릴 수 있는 범위가 이렇게 넓지가 않거든요. 근데 그 상황에서 관통이 조금이나마 그 몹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쏜다라고 하면요, 관통, 관통이 없다라고 하면은 제가 지금 마우스가 있는 요 곳을 타격을 합니다. 그럼 몬스터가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지금 여기 찍잖아요. 여기 앞에 두 마리는 안 맞아요. 관통이 없으면요. 근데 관통이 있게 되면 이제 몬스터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을 때 여기다 클릭을 하면 동일선상에 있는 적들은 관통하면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다중사격 특성상, 그리고 이 강력한 데미지의 이제 폭발사격, 요 투사체 데미지가 또 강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관통을 챙겨주면서 몹팩을 조금 더 잘 정리할 수 있게 하려고 관통을 웬만하면 꼭 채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효과 범위가 좀 늘어나거나 혹은 예전에 뭐 예로 보자면은 폭발 투사체 거의 광범위하죠. 그럴 때는 제가 관통을 뺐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베이직한 형태로 돌아왔기 때문에 관통을 지금 챙겨주고 있어요. 자, 태풍 파열볼트는 빠른 공격, 근접 전투, 원소 병기, 범위 집중, 리그 월드의 흉포함인데요. 요렇게 지금 껴놨는데 매핑 보스 정도는 요 정도로도 딜이 차고 넘칩니다. 그래서 굳이 매핑 보스 할 때도 이렇게 swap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요렇게 끼시면 됩니다. 자, 바람의 무예는 정밀함 들어가 있고요. 재전령에는 범위 확대, 신날, 고통 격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둥의 전령에는 원소병기, 병기처형, 번개 조율, 원거리 사격, 살아있는 번개. 이제 살아있는 번개가 추가가 됐는데 요거는 이제 앞에 영상을 같이 담아 드릴 건데요. 천둥의 전령이 이 몬스터를 번개 피해로 이제 피해를 입히면요, 이, 이 살아있는 번개, 그러니까 소환수 태그를 달고 있는데 이 번개 소환수가 나옵니다. 전령이 터지면요. 그럼 그게 그 소환수가 데미지가 세가지고 쓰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노드에서 보면은 이 접근해 있는 동료가 있는 동안 공격 피해를 얻을 수 있는 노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네 개의 노드만 찍어 주셔도 공격 피해를 팔십 퍼센트 정도가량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팔십 퍼센트를 얻기 위해서 살아있는 번개를 이곳에 연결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용도가 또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테니까 일단은 요 젬을 썼고 연계돼서 여기까지 찍어주기 위한 목표로 요걸 썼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세트인 거예요. 요거랑 요거랑 세트. 자, 그리고 비상재앙전에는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이랑 우트레드의 징조 들어갔습니다. 어, 일단 데미지가 조금 나와 주려면요, 어, 비상재앙전 레벨이 조금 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어, 폭사는 아니더라도 태풍 파열볼트는 최대한 레벨이 높은 게 좋겠어요. 요 정도까지는 조금 맞추시면은 데미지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신경을 좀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너무 무리하실 필요는 없고요. 전도성 유탄에는 다중사격 원소병기, 접착유탄, 번개 조율, 그리고 근접전투 들어가 있습니다. 전도성 징표에는요, 지속시간 연장, 충전된 징표, 착취의 징표. 근데 뭐 요거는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마지막 버프잼으로는 이제 영원한 경로인데요. 요게 지금 비활성화를 하게 되면 요 경로가 좀 떨어질 텐데, 우리 그 장갑에서 그 또렷한 장갑이라고 하면 그 경로 얻지 않습니까? 공격 피해 증폭 얻는 그 경로, 그걸 이제 버프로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챙겨줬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공격 피해 증폭까지 얻기 위해서 요거까지 채용을 했고요. 자, 스킬 젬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지금 아이템 보자면 석궁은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전에 스타터 영상 찍을 때 썼던 어, 그 정도 석궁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뭐 크게 무리는 없으실 것 같아요. 이 정도 구하시는 거는요. 투구는 우두머리의 울부짖음입니다. 정신력 백 붙어 있고요. 단일 저항이 좀 넉넉하게 들어가 있죠. 냉기 저항 칠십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투구에 관련된 것도 이제 고민을 굉장히 많이들 하시고 질문도 많이 하시거든요. 대표적으로 많이 물어보시는 게 독사 투구 왜 안 쓰시나요? 이렇게 말씀들을 하세요. 그래서 독사 투구가 물론 너프를 먹-, 먹었지만은 충분히 쓸만하거든요. 이 거역잼에서 갖는 그 행운이라는 것도 있고 데미지가 나오는, 잘 나오는 건 맞습니다. 근데 일단 저는 이제 두 가지 이유로 이제 세팅을 한 건데, 이제 정신력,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더 중요할 수가 있어요. 이 단일 저항을 칠십이라고 하면은 엄청나게 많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저항을 챙기면서 덤으로 정신력까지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로 선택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뚜껑을 독사를 썼다라고 하면 여기서 빠지는 이 저항을 다른 갑옷이나 뭐 신발이나 장갑에서 또 챙겨줘야 되는데 그 저항 잘 붙은 희귀템을 구하는 것도 지금은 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조금 뭐 육 divine, 칠 divine 하지만 가격이 있더라도 그래, 요게 조금 더 싸게 먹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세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두머리 울부짖음을 써가지고 어, 세팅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갑옷은 회피 높은 걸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족한 저항. 한번 요거 제가 시장에서 샀는데 한 일 divine 정도 예, 구매를 했습니다. 일 divine도 사실 좀 비싼 것 같기는 한데 <laughs> 일단 급해가지고 그냥, 그냥 막 걸쳐 입고 나왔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회피가 높은 거, 그리고 내가 부족한 저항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목걸이 같은 경우도 이 옵션이 필수 옵션이 아닙니다. 이거 제가 어떻게 했냐면요, 그냥 투사체 스킬 레벨 삼 레벨만 봤어요. 그리고 베이스를 지금은 스탯이 좀 딸릴 때거든요. 그래서 스탯 베이스, 힘이나 민첩, 뭐 민첩이 제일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상태로서는요. 그래서 그것만 보고 나머지는 그냥 전부 다 엑자일 슬램 하고요. 훼손 옵션만 튕겨내기 운 좋게 떠가지고 좀 붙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옵션을 다 챙기실 필요가 없어요. 지능도 필요가 없고요. 반지는 이렇게 쌍으로 쓰고 있는데 부족한 저항이랑 플랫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보석 반지는 지금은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 반지, 뭐 내가 저항이 부족하다라고 하면은 뭐 사파이어나 토파지움 뭐 이런 거 껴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플랫이랑 저항인데 세팅하시다 보면요 스탯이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어, 스탯 한 줄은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급적이면 민첩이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초반에 헤드헌터가 없기 때문에 벨트에서 스탯을 거의 사십 가량 챙기잖아요, 헤드헌터가. 근데 지금은 그 벨트가 없기 때문에 스탯이 좀 빡빡합니다. 그래서 반지에서 스탯을 좀 챙겨주는 게 중요해요. 만약에 챙긴다면 일 순위가 민첩입니다. 이렇게 챙겨주시면 되고요. 장갑은 플랫 적당히 붙은 장갑 쓰고 있습니다. 만약에 요런 장갑이 없다라고 하면, 적당한 게 없다라고 하면 뭐 화가의 종을 써도 되고요. 어, 지금은 라키아타를 끼고 있으니까 관통 장갑은 힘들겠죠. 그래서 일단은 화가의 종이나 음, 뭐 발라코도 끼고 있다면 뭐 그대로 껴도 상관없겠고요. 아니면은 어, 아이리스 베인 장갑도 어, 거쳐가는 템으로는 어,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벨트는 어둠에 대한 경우에 예전보다는 성능이 많이 줄었어요. 근데 지금 마침 그 공속 그 핵이 조금 싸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공속이랑 그 상태 이상 강도 이렇게 하나하나씩 박아놨습니다. 이렇게. 대신 요거는 이제 밑에 있는 이 장갑인 것처럼 보너스를 받음 요 옵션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신발은 저항이랑 이속 붙은 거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아이템은 이렇게 쓰고 있고요. 호신부는 도로신부, 각정, 그리고 해동 요렇게 끼고 있고요. 아이템은 요렇게, 그리고 무기는 한 개 쓰고 있어요. 한 개 쓰고, 요것도 지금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 요거 한 개로 그 두 개의 세트 쓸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마우스 올려주시고 이게 지금 뭐 모든 무기 세트의 고정이라고 돼 있죠. 우클릭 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복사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한 개의 무기로 세팅이 가능하니까 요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절대 무기 뭐 지금 그 커런시도 없는데 두 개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한 개만 쓰셔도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패시브 노드입니다. 어, 전직 노드는 좀 요렇게 찍어놨습니다. 마무리 타격, 그리고 목욕재계 그대로 이 단 신문. 지금 상태에서는 map clearing이 조금 이렇게 그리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 단 신문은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나중에 헤드헌터를 쓴다라고 하면은 그때 좀 고민을 좀 해볼 텐데, 그렇게 해도 지금 현 상태로는 바꿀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효과 범위 노드를 지금 찍은 곳이 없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찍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시 쭉 내려오시고요. 일단은 실선부터 내려와서 여기 잔상 찍어주시고, 내려와서 이렇게 해서 피뢰침 뭐 삼십 퍼센트지만 행운이 있고 없고는 차이가 좀 큽니다. 오셔서 흩뿌리고 구경하기랑 띄고치기, 그리고 여기 두 포인트로 주얼슬로 찍어주세요. 가는 길에 악용 찍어주시고 이렇게 지나서 살짝 올라오셔가지고 원소 조정, 여기에 힘줄 절단 타격 찍고 요쪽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셔서 여기 충격가하기, 여기랑 여기 실선이에요. 여기 찍어주시고 톱니칼날까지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짐승의 가죽이랑 여기 강화반사신경 요렇게 찍어줬습니다. 일단은 무기 세트 패시브 설명을 드릴 건데 이전이랑 조금 혼동이 되실 부분이 있어요. 지금 제가 지금 색깔을 바꿔놨습니다. 근데 이제 색깔을 바꿔서 헷갈리지 마시고 어, 보스형 노드에 어떤 포인트가 어떤 곳에 들어가 있는가, 이게 중요하거든요. 일단은 지금 상태에서는 빨간색, 빨간색이 이 매핑용 노드입니다. 이게 여기 좀 빨간색이, 그리고 초록색이 보스용 노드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번이 보스, 일 번이 매핑입니다. 요거를 또 헷갈리시면 중간에 또 댓글이나 방송에서 또 물어봐 주세요. 또 언제든 또 알려드릴 테니까. 어, 색깔이 중요한 건 아니다. 바꿔주시면 하시면 돼요. 일단은 매핑용 노드, 여기 접근한 존재감, 예, 설명드렸죠?
이게 소환수가 필요한데 여기 전령이 터지면서 소환수가 나오기 때문에 공격 피해를 얻기 위해서 여기를 좀 쓰고 있습니다. 요쪽에 파편 관통을 여기서 챙겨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챙겨주고 여기서 챙겨주면서 관통 백 퍼센트 챙기는 거 플러스 그 투사체 속도까지 챙겨줄 수가 있죠. 그리고 가는 노드에는 투사체 피해가 붙어 있고요. 그리고 요쪽 타고난 면역 상태 이상이 너무 아파가지고요. 일단 두 포인트 찍어놨는데 요거는 어, 좀, 지금 찍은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예, 조금 더 경험을 해보고 후기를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점화 데미지가 너무 아프네요. <laughs> 그래서 일단 찍어놨어요. 그리고 빨간 노드에 요쪽에 야생고양이 어, 색깔만 다르지 동일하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찍으면 요즘 요게 한 포인트인데 요거는 여기까지 찍어야 되는데 레벨이 낮아서 그래요. 그래서 일 레벨 더 하게 되면은 여기까지 찍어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고, 이제 보스용 초록색이죠. 보스용 여기 거인 처형자, 그리고 여기 세차게 흐르는 에너지로 이제 전기처형 넣어주시고요. 여기 너덜너덜 찍어주시고, 여기에 전기요법, 이 번개 피해랑 축적이랑 이 스킬 속도 들어가 있어요. 우리 그, 그 태풍 파열볼트가 이, 이 스킬 속도, 공격 속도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전기 처형 관련된 건 여기까지만 찍어 주려고 했는데 조금 모자랄 때가 있어가지고 어, 이 피해랑 축적도 같이 올려주고 이 스킬 속도도 올려준 여기를 좀 찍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찍어주시면은 첫 턴에 전기 처형을 깔끔하게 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찍어놨습니다. 그리고 또 빠진 데가 없을까요? 어, 여기 소모성 예, 찍어놨고요. 여기 상태 이상 강도, 그리고 상태 이상 영향을 받는 적에게 주는 명중 피해 이렇게 돼 있죠. 삼십 퍼센트까지 챙겨놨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목걸이 할당 설명 안 드렸네요. 폭풍 파괴자 쓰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적에게 원래 원소 상태 이상 유형 하나당 피해 이십 퍼센트인데 지금 저희가 걸 수 있는 상태 이상이 뭐가 있죠? 점화 걸 수 있고요. 냉각 걸 수 있고요. 동기는 못 걸죠. 감전하고 전기처형 걸 수 있습니다. 네 개 상태 이상 걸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폭풍 파괴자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선에서 여기 다가오는 재재난 여기, 그리고 이제 주월을 설명드려야 되는데 일반 주월은 이렇게 쓰고 있어요. 감전의 강도 들어가 있고요. 각종 피해류, 공속 들어가 주면 되겠습니다. 일반 주월 두 개 쓰고 있습니다. 아, 세 개네요. 이렇게.
세 개 쓰고 있고, 고유 주얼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 허무의 산물입니다. 이게 지금 원래 그 이거였어요. 이 신뢰 연대감이었는데 약간 컨셉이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상처 입은 믿음 요 노드는요 올공이에요. 올공격. 좀 공격적인 노드를 할당하는 그 포인트고요. 이 여기 기존에 우리가 이 스타터에 썼던 거 신뢰 연대감은 약간 공격이랑 방어랑 좀 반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전에 이제 신뢰 연대감 요거 찍었던 데가 여기 찍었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 찍었을 거고, 그리고 여기도 찍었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도 찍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튕겨나기 관련된 노드 두 개, 그리고 공격 관련된 거 이렇게 있고, 이속 감소. 여기도 충분히 좋은데요. 일단 요건 취향적으로 그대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좀 생존적이 조금 더 좀 치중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대로 쓰셔도 되시고, 아니야 나는 데미지가 최고야 라고 하시면은 여기에 있는 상처 입은 믿음 요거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 세팅보다 아이템이 그 마술의 소 실드 양도 그렇고 이 갑옷의 회피, 회피도 그렇고 이전보다는 조금 좋아져 가지고 살짝 이제 옮겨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디냐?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드루이드가 그 애용하는 이 방향이죠. 근데 여기에서 여기잖아요, 그죠? 어디 어디 주냐면요, 여기 새총사격 투사체 피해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고요. 상태 이상을 유발할 확률도 덤으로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리고 여기 공격 피해 이십 퍼센트, 그리고 이동 불가 축적 십이 퍼센트 증가. 이렇게 여기도 이제 공격 피해죠. 여기 이동방해 받는 적, 이동방해를 받는 적에 주는 명중 피해 이십오 퍼센트 증가. 이동방해라고 하면은 이속을 삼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이제 감속 디버프예요. 어, 그러면 우리는 이동방해가 없지 않나요? 라고 하실 수가 있지만 우리 지금 여기를 찍어놨죠. 그래서 힘줄 절단은 이속 감속 이렇게 감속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또 찍어놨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낭비의 시전 요 효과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명중 피해도 이십오 퍼센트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완전 소각, 우리가 점화도 걸 수 있기 때문에 점화된 적에게 주는 명중 피해 이십오 퍼센트도 챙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네 포인트가 전부 다 공격적인 노드가 이렇게 할당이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나는 좀 데미지를 많이 올리고 싶다라고 하면은 요쪽으로 찍어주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아니면은 내가 튕겨내기 쪽이나 뭐 이속 페널티나 요런 거를 좀 찍어놔, 찍어줘야 되겠다라고 하시면은 기존에 쓰던 신뢰 연대감 쓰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어, 패시브 노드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여기 튕겨내기 여기도 그렇고 누락된 부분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뭐 닌자 링크나 이런 거 좀 첨부를 해드릴 테니까요. 보시고 참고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는 이제 방송이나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